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픽입니다. 현재 시간 칠월 칠일 오전 아홉 시 사십일 분에 제가 인사드리게 됐는데요. 제가 급하게 방송부터 킨 이유는 금일 소개해드릴 유엑스링크 코인의 내부 일정이 담긴 공식 재단 문서를 입수했기 때문인데요. 해당 문서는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소통하면서 심도있게 다뤄볼 예정이니까 지금부터 영상에 삼 분 정도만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차트부터 살펴보자면 사월 이일 부근에 팔 일 동안 오십육 퍼센트의 급등을 시작으로 단가가 강제로 펌핑이 되었었지만 아쉽게도 상승 랠리로 이어주지 못하고 이전의 상승분을 일부 반납을 하면서 단가가 조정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이전의 이 조정들은 검은 색깔의 지지 매물대 자리에서 물량을 모았던 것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해당 지점에서 물량을 모은 뒤 금일 살짝 조정을 받았지만 힘을 실어서 이전처럼 반등이 나오는 건 기정사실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파랑 십이평선과 빨간 이십이평선이 서로 교차하는 골든 크로스가 포착이 됐기 때문인데요. 골든 크로스는 해당 코인의 차트 흐름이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됐다고 알려주는 대표적인 차트 지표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엑스링크 코인을 현재 보유하고 계신 홀더분들께서는 물량을 더 모으시는 거에 포커스를 맞추셔야 되고, 신규 진입을 고려 중이신 분들께서는 부담 없이 진입하셔도 좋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의 더욱 확실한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기 위해서 이 차트 분석뿐만 아니라 팩트를 기반으로 한 내부 문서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게 유엑스링크 코인의 내부 일정이 담긴 공식 재단 문서입니다. 해당 문서에는 유엑스링크 재단 측에서 설정한 최종 목표가가 일 원 단위까지 아주 상세히 기재가 되어 있고, 또한 유엑스링크 코인의 lockup 해제와 토큰 소각 일정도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문서는 유엑스링크 재단의 내부자로부터 제가 직접 입수한 자료이기 때문에 정보에 대한 신빙성 또한 이미 입증이 완료가 된 상태고요. 그래서 해당 문서를 검토해본 결과를 바탕으로 결론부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자면 이번 주 금요일이죠. 칠월 십일일 전까지 유엑스링크 코인의 단가가 육백십이 원 부근까지는 무리 없이 돌파가 가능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또한 금일까지의 이 차트 흐름과 해당 문서에 기재된 내용과 완벽하게 일치하는 모습으로 흘러가고 있고, 그리고 해당 문서를 열람해 보시면 이 재단 측에서 가격 방어를 위해서 얼마나 구체적인 액션을 준비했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이고, 사실상 이건 재단이 직접 시장 개입에 나섰다고 볼 수 있을 만큼 강한 시그널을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단순한 양봉이 아니라 상승 랠리가 나오는 조건은 다 갖췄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본론으로 가야겠죠. 금일 입수한 유엑스링크 코인의 내부 일정이 담긴 공식 재단 문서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해당 문서에는 lockup이 해제되는 수량과 일정, 그리고 얼마나 소각되는지에 대한 수량과 재단에서 정해놓은 최종 목표가까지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기 전에 일단 lockup 해제가 뭔지부터 알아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lockup 해제는 말 그대로 잠궈놨던 코인 물량이 시장에 풀리는 날입니다. 특히 초기 투자자나 기관이 들고 있던 대량 물량이 시장에 한꺼번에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시장에 주는 영향이 굉장히 큽니다. 자, 반대로 코인 소각이란 거는 코인을 시장에서 없애는 겁니다. 말 그대로 영구적으로 폐기라는 건데, 그러면은 이제 공급량이 줄고 희소성이 생깁니다. 자연스럽게 이제 가격이 오를 가능성도 높아지는 거죠. 이렇게 lockup 해제와 소각 일정이 동시에 잡혀 있다는 거는 재단이 의도적으로 유통량을 조절하면서 가격 상승을 유도하는 시그널로 해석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전략은 심플합니다. lockup 해제와 소각 일정 전에 분할 매수하시면 되고, 급등이 나올 경우 목표가 구간에서 분할 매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남은 물량은 시장 반응을 보면서 유동적으로 정리하는 방식이 가장 안정적입니다. 자, 그래서 이 기밀 문서를 저희 구독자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가 되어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게 기밀 문서이기 때문에 유튜브에서 함부로 공개가 어렵습니다. 때문에 제가 문자로 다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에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칠이라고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은 잡다한 긴 말 없이 깔끔하게 재단의 공식 문서를 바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매매 타점을 자세하게 잡아드리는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요. 해당 사이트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실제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 일체 조작이 없는 사이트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 닉네임 코픽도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전송 내역 항목을 보시면은 아래에 제 개인 번호랑 여기 적혀있는 발신번호랑 동일한 것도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옆에 제가 보내드린 문자랑도 일치하는 것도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그죠? 실제로 이날의 빅타임 차트를 보시면은 사월 이일자에 제가 잡아드린 타점을 바탕으로 오십오 퍼센트에 육박하는 수익을 안겨드린 것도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이러한 이벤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중에 핸드폰으로 보고 계신 분들은 제 유튜브 영상 설명칸에 있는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창으로 이동될 텐데, 여기서 허용을 누르시면 자동으로 제 번호가 입력이 되고 바로 편하게 문자를 보내실 수 있습니다. 해당 문자는 제가 직접 한 분 한 분께 자세하게 이렇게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끝으로 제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제가 드리고자 하는 정보를 바탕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저 코픽이 응원하겠습니다.